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훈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335호에 게재된 드론과 건설, 건설업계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내용으로 Nikkei Construction 4월호 32에서 61페이지에 게재된 특집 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측량과 점검, 현장관리, 운반 등 활용할 장면이 계속 늘어나면서 건설업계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된 드론. 반면에 기술이나 제도는 시시각각 변하고 의문은 계속 꼬리를 물고 튀어나옵니다. 앞으로 드론을 도입하거나 활용 방법을 찾는 모든 건설 기술자들을 위해 드론 활용에서 궁금한 30가지 의문점을 Q&A 형식으로 해설합니다. 첫 번째는 드론 시장이 최근 5년 사이에 몇 배가 되었나입니다. 드론이 사람들의 머리 위를 당연하게 비행하며 다양한 사회과제를 해결하는 그런 드론이 전제되는 사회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임프레스가 2023년 3월에 발행한 조사 보고서에 의하면 공중촬영이나 농업 등 드론을 이용한 서비스 시장 규모는 2022년도에 1,586억 엔에 달했으며 전년도 대비 38.1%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거대 시장을 견인하는 것이 토목과 건축 및 인프라 업계로 공중촬영이나 측량과 더불어 점검 분야에서의 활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나 송전선, 교량 등 다양한 상황에서 실용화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목과 건축 및 점검을 합한 2022년도 시장 규모는 814억 엔으로 전체의 50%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점검 시장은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데 2028년도에는 2천억 엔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 면에서 눈부신 진보도 시장 확대를 뒷받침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자동 비행이 구현되면서 뛰어난 조정 기술이 없이도 운영할 수 있는 장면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킬로미터를 한 번에 날 수 있는 기체와 충전과 이착륙을 자동화하는 드론 기지 등도 등장했으며 이런 기술을 적극적으로 현장에 도입하는 사례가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천이나 사방시설, 댐과 같은 인프라 구조물에서는 점검 및 순찰의 효율화나 자동화를 위한 시행이 진행됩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공사의 진척관리, 안전관리, 기자재 운반 등의 드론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토목과 드론의 궁합은 좋습니다. 광활한 건설 현장과 거대한 구조물, 분산된 피해 지역 등을 효율적으로 파악하는 데 드론이 지닌 하늘의 눈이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건설업계에서는 2010년대 전반부터 공중 촬영에 착수하는 회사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며 토목공사 현장 등에서 측량 실증을 시작했습니다. 2015년도에는 국토교통성이 건설 현장의 생산성 향상을 도모하는 아이컨스트럭션 시책을 내세우며 드론 활용을 적극 추진했습니다. 드론 관련 스타트업이 출현하기 시작한 것도 이 무렵입니다. 예를 들면 2016년 2월에 설립된 테라드론은 당초에 토목 전용 측량 서비스로부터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후 점검과 운항관리 등 다양한 드론 서비스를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2019년 2월에는 국토교통성이 도로 및 교량의 정기 점검 요령을 개정하며 드론 활용을 허용한 것을 계기로 점검에서 활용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드론 업계의 플레이어 등입니다. 크고 작은 다양한 회사가 모여 눈부신 성장을 하고 있는 드론 업계는 주로 기체 개발과 설계 및 제조를 담당하는 업체와 자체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주요 산업용 드론은 제조업체를 살펴보면 세계에서 가장 큰 점유율을 가진 곳이 중국의 DJI로 공중 촬영이나 측량과 점검 등 다양한 용도가 있는 범용기를 저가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국 스카이디오는 전방향 충돌 회피 센서를 탑재한 소형 드론을 주력 제품으로 하는데 최근에 점검 분야를 중심으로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2020년에는 해외 최초의 거점을 일본에 설립하고 건설회사가 로봇이나 IoT 관련 연구 개발을 공동으로 추진하기 위해 설립한 건설 RX 컨소시엄에 참여하는 등 건설업계와의 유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는 일본 업체도 무시할 수 없는데 ACSL은 2018년에 드론 개발 스타트업으로는 처음으로 도쿄 증권거래소 마더스에 상장했으며 2021년 12월에는 범용 산업용 드론 소텐, 창천을 개발하여 1년간 600대 이상을 수주했습니다. 어뮤즈 원셀프는 엔진을 싣고 6시간 연속 비행할 수 있는 드론 등을 개발하여 국토교통성의 실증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본제는 일반적으로 도입 비용이 비싸다는 과제도 있습니다. 드론 관련 스타트업 기업에 출자나 지원을 하는 드론 펀드의 오마이 대표는 일본 업체는 사용자의 요구를 지나치게 듣는 경향이 있는데 어떤 분야에 특화된 기체의 개발이나 양산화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지적합니다. 이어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는 스카이매틱스가 제공하는 드론 측량용 지원 툴 쿠미끼가 현장을 드론으로 촬영해 이미지를 클라우드에 올리면 정사 이미지나 점군 데이터 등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는데 민간 공사를 중심으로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스카이매틱스의 와타나베 사장은 간단히 말하면 드론은 플라잉 카메라로 이것만으로는 업무가 좀처럼 개선되지 않습니다. 개선을 위해서는 소프트웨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이미지 처리 플랫포머가 활약하는 영역이 증가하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점검 분야를 중심으로 서비스를 전개하는 드론 회사는 건설 컨설턴트 회사와 연계하여 기술 개발 및 사회 구현을 진행하는 사례가 다수 있습니다.
교량을 점검하는 재팬 인프라 웨이마크는 2021년에 야치오 엔지니어링이나 에이트 일본 기술 등과 연달아 자본 업무 제휴를 체결했습니다. 현재는 기체 보급을 위해 서비스도 같이 제공하는 업체가 적지 않은데 드론 업계가 발전하면 업체와 서비스 provider는 명확하게 분리될 것이라고 합니다. 2022년 12월에는 제3자가 있는 상공을 육안 외 및 보조자 없이 비행하는 레벨 4 비행금지가 해금되면서 다수의 드론이 육안의 비행을 하게 되면 운항관리나 운영을 담당하는 회사의 중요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AI 테크놀로지스 등은 드론끼리 충돌하지 않도록 운항관리 시스템의 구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마이 대표는 오퍼레이터만 보유하고 현장에 파견하는 회사가 나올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인프라 점검에서는 오퍼레이터가 촬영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기술자가 사무소에서 점검하는 기법이 실현될 것 같은데 점검 업무의 분업화와 효율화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통신회사도 드론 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KDDI는 2022년에 미국 스페이스X가 제공하는 소형 위성을 사용한 고속 및 저지연 인터넷 서비스인 스타링크의 제공을 발표하고 KDDI 스마트 드론이 산간부의 댐 건설 공사 등 통상의 무선통신이 닿지 않는 장소에서의 드론 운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는 툴입니다. 일본에서 이미지 처리 엔진 등을 개발하여 드론 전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스카이매틱스가 건설업계 실무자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앙케이트에 따르면 응답자의 약 23%가 생산성 향상에 가장 기여한 건설 IC tool로 드론을 선택하여 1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는 3D CAD, 3차원 점군 데이터 작성 및 점군 처리 소프트웨어가 약 20%였는데 드론을 사용하여 취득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작업 흐름이 현장에서 뿌리내리고 있어 생산성 향상에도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앙케이트에서는 향후 도입하고 싶거나 도입했으면 하는 건설 ICT tool도 물었는데 이에 대한 대답도 전체의 26%가 드론을 선택하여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드론을 사용한 remote sensing 등의 실증 실험에 종사하는 규슈대학 대학원 공학연구원의 마나기 교수는 중소기업은 건설업체뿐만 아니라 생산성이 낮은 기업이 많은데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면 지금보다 경제적으로 더 힘든 상황이 올 것이며 중소기업일수록 작업 효율을 높이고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는 드론 도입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snu.ac.kr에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일하는 축전지, 가상발전소의 활성화로 수익을 얻는 시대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